예.
오늘 Why뉴스가 그러지 않아도 교육 얘기 가져오셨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오늘 좀 도발적인 제목을
예. 뭔가요?
대학은 왜 점점 미쳐가는 걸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이거 대학에 근무하시는 분들 들으면 깜짝 놀랄 제목인데요. 미쳐가고 있다고요? <laughs> 아니, 황폐화되고 있다, 뭐 사라질 거다 이런 얘기들은 많이 하지만 미쳐간다는 건 좀 지나친 얘기 아닙니까?
좀 표현상 좀 거칠고 도발적이죠.
예, 예.
그런데 돌아가고 있는 현실을 보면은 대학이 제정신이 아닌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제목을 선택했습니다. 대학 교수들도 사실 교수신문이 설문조사를 했는데 대학이 죽었다는 사회적 비판에 올해는 뭐 57.6%가 밖에 동의를 안 했는데 작년에는 70%가 넘는 교수들이 동의를 했습니다.
예, 예. 교수들이 우리 대학 정상 아니다.
전임 교수들이 그것도.
그것도 전임 교수들이.
예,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김현정 앵커는 대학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학 뭐 학문의 전당, 상아탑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학을 부를 때 학문의 전당이다, 상아탑이다 이렇게 불렀죠.
예.
김대중 전 대통령은 감옥을 대학이라고 했고 고인이 된 신영복 교수도 감옥을 대학이라고 불렀죠.
맞아요.
그러니까 대학은 누가 아무래도 학문을 연구하고 진리를 탐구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대학을 상아탑이라고 불렀던 이유도 학문과 진리를 탐구하는 신성한 곳이라는 의미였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대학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면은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질 않습니다.
예, 예. 여러분은 대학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생각나시는 거, 연상되는 거 있으면 문자 보내주세요. 정말 학문의 전당 상아탑인가? 사실은 엊그제 교육부가 발표한 프라임 사업, 지정 대학, 요 명단과 뭐 그 앞으로의 전개 방법 두고들 여러 가지 말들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사실 뭐 프라임 하니까 좀 제목 자체가 사실 좀 그렇잖아요. 산업연계교육 활성화 선도대학을 프라임 사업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프라임 사업의 핵심이 인문사회, 자연, 예체능계 정원은 줄이고 공학계열 정원을 늘리는 겁니다.
산업 연계 교육에 충실한 대학으로 만들겠다. 이런 목표인 거죠.
그러니까 취업률을 높이겠다 한마디로 그렇게 얘기해 그런 겁니다.
한마디로 산업체가 원하는 일꾼을 키우겠다.
예. 이게 이제 프라임 사업뿐만 아니라 교육부가 재정 지원을 이유로 대학 평가를 많이 하잖아요.
예.
가장 최우선 고려 대상이 취업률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대학은 학문의 전당이 아니라 취업 인력 양성기관으로 전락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게요.
대학에서 근데 설문조사를 보니까 영어 공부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그 다음이 공무원 시험에 투자하는 겁니다.
예. 공무원 시험.
그 다음이 전공 공부인 거죠.
하하.
그러니까 대학들은 그렇게 되니까 취업률이나 학생 모집에 도움이 되지 않는 철학과, 국문과 같은 기초 인문학 관련 학과를 통폐합하거나
이제는 이 통폐합을 너무 많이 하니까 뉴스조차 되지 않을 정도가 됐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흔한 일이에요.
예술대학 무용학과 뭐 폐지하려 한다고 학생들 뭐 시위하고 정부 농성해도 언론들이 쳐다보지도 않는 일이, 예, 그렇습니다.
예. 뉴스가 안 돼요. 너무 많으니까 그런 곳이.
그런데 지금 로봇계의 권위자인 한양대 한재권 교수가 그제 강의를 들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영어를 가르치는 우리나라의 열풍을 보고 쓸데없는 일이다.
뭐라고요? 예. 왜요?
10년, 15년 뒤면은 인공지능 로봇이 나와서 번역하는 일들을 충분히 지금은 번역이 제대로 안 되고 있지만은 대체할 거다.
예. 그냥 말하자면 핸드폰 속에 앱 같은 거 깔아놓으면, 그리고 이제 미국 사람 얘기할 때 갖다 대면 다 번역해 준다는 거잖아요.
지금은 번역이 뭔가 좀 어색하잖아요.
예, 예.
이거를 빅데이터로 그냥 전체 대화를 다 녹음을 해서 풀어내면은 그 감정의 미세한 부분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죠.
아, 하하.
그런데 우리는 영어의 사교육에 모든 걸 몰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네요.
예, 그렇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지금 음악, 미술, 문예창작 이렇게 전공하고 취업과 거리가 먼 곳들은 다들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취업과 거리가 먼 전공인데 대학 평가에서는 예외가 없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수도권 어느 대학의 예술대학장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술을 전공하는 학생 중 취업을 하는 학생은 그 분야에서 열등생이거나 낙제생일 가능성이 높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예술을 하는 애들은 자기가 예술적 소양을 키워서 뭔가 작가로서 나가야 되잖아요.
예, 예.
취업하겠다는 얘기는 내가 예술가로서 이 역할이 떨어진다는 거죠.
아, 오히려 그런 학생들만 지금 취업이 되고,
근데 그 취업을 하는 학생은 떨어지는 학생인데 대학의 평가를 취업을 얼마나 했느냐를 따지니까, 예.
예, 예. 냐로 가지고. 그러니까 악기 연주하는 사람이 악기 대신 토익 공부 열심히 하고 공무원 공부 열심히 해야 취업률이 올라가고 그런 대학이 더 평가받는 현실.
김현정이 혹시 인구론 얘기 들어보셨어요?
인구론? 멜더스의 인구론이요?
그거 얘기가 아니고 인문계 90%가 논다의 인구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사 상식 사전에 새롭게 등장한 신조어인데요.
정말요?
예. 취업이 어려운 인문계 졸업생의 현실을 가리키는 신조어인데 이걸 근거로 기초 학문을 점점 고사시키는 겁니다.
예, 예. 아,
물론 뭐 대학에서의 변명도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문을 배우러 오지 않고 취업을 위해서 대학을 온 사람들이 많다.
예. 아, 학생들도, 그 자체도.
예, 뭐 학부모들도 대학에 보내면서 취업하러 보냈지 무슨 학문 공부하러 보낸 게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요. 이런 현실에 대해서 아까 대학 교수들도 동의한다 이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잠깐 청취자 문자 좀 볼게요.
예. 예.
청취자들도 다 동의를 하시네요. 철학자님은 대학은 등록금 장사하는 업체 같다. 지금 봐서는. 8672님은 고급 직업훈련소 같다. 1509님은 사육장 같다. 기업 같다. 8805님. 이런 문자가 제일 많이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대학의 운영 방식이 기업 운영하는 방식과 똑같아졌잖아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대학에 상업시설이 들어서고 그러니까 등록금 장사한다는 얘기를 들은 게 어제 오늘이 아닌 겁니다.
예, 예. 대학 교수들마저 인정하는 이 상황. 자, 그럼 대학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왜 이렇게 미쳐서 돌아가는 것이냐.
예. 예.
정상이 아닌 것이냐. 왜입니까?
이게 좀 사실 좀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교수들마다 워낙 의견이 다양해서요.
예.
말 그대로 백가쟁명식이었습니다.
아하.
분명한 것 중에 하나는 정부의 지나친 개입에 대해 우려를 나타내는 점은 대체로 일치하지만은 다른 진단은 참 다양했습니다.
그런가요?
한번 몇 분 소개를 해보겠는데,
예, 예.
홍세화 전 학벌 없는 사회 대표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학생들에게 시간이 없기 때문이다. 비판 의식을 형성할 시간이 없다. 학생들이.
토론하고 독서하고 뭐 둘러앉아서 얘기하고 이럴 시간조차 없다.
그러니까 자유로운 사유도 하고 뭐 좀 사회 현상의 비판도 하고 정부 비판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유치원 시절부터 학원 돌아다니라 사교육 받느라 시간이 없다.
예.
그러니까 심지어 홍세화 대표가 그 전 대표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네요. 예.
자기 스스로 이 개똥 철학도 만들 여유가 없는 거다. 지금 현실이다.
개똥 철학조차도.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김명환 서울대 영문과 교수는 세 가지 진단을 했는데 첫 번째는 우리나라 대학이 80% 이상이 사학이다 보니까 기업과 마찬가지로 소유주가 있고 소유주가 전행하고 있고 등록금 장사를 하는 이런 현실.
뭡니까? 예, 예.
두 번째는 교육 정책의 부재, 교육 마피아와 부패 사학의 심각한 유착 문제를 지적했고, 세 번째는 교수들의 문제라는 거죠.
예. 그렇게 지적한 분도 계시고. 교수도.
교수들이 제 목소리를 내지 못한다. 교수들도 연구비 타와야 되고 정부 눈치 봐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교수들도 그리고 잡무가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교수들도 바빠요. 눈치 보느라. 잡무도 많고.
아, 예.
그 교수님들도 무슨 평가 같은 거를 계속 받더라고요. 그래서 논문도 계속 써야 되고 뭐 쓸데없는 논문이라도 개수를 채워야 되고 그렇대요.
평가도 많이. 미국 대학에서 8년간 교수를 하다가 들어온 동아대 신문방송학과 김대경 교수가 미국에서는 대학 교수하는 동안에 한 번도 정부에서 뭐 이러이런 지침이 내려왔으니까 이렇게 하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 학과장을 맡고 있는데 정부 지침이 너무 잦고 교육의 교수들의 자율성이 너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참 이런 진단들이 나오고 있군요.
네.
마진님 청취자, 대학이란 생각하는 힘을 키워줘야 되는 곳이다. 이게 정답이잖아요.
대학뿐만 아니라 참 교육이죠.
애청자님의 말대로.
예, 예.
해결 방안 없겠습니까?
교수들마다 좀 참 다양한 말씀들을 하는데 해결 방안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사회의 근본을 바꾸는 문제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우선 대학을 대폭 줄이고 대학에 가지 않아도 사회적으로 차별이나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우선시돼야 한다는 거죠. 취업 양성기관을 만들 게 아니라.
그러네요.
시인이자 소설가인 숙명여대 김은교 교수는 학생들을 규격에 넣는 절대적 상대평가가 한국 대학 사회를 규격화 경쟁화하면서 학생과 교수의 관계가 사제지간 거래관계로 만들고 있다.
예. 예.
지금 이제 고려대가 얼마 전에 시행한 그 권유형 상대평가 혹은 자율형 절대평가로 바뀌어서 좀 자유롭게 둬야 된다는 얘기를 했고요.
예.
전남대 철학가 김상곤 교수는 대학이 대학다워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교육부를 해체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얘기까지. 지금 청취자 2016님.
예.
이런 식이라면 그냥 직업 전문 학교에다가 맡기지 대학을 왜 우리가 존치시켜야 되느냐.
그러니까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이 80%가 넘잖아요.
예, 예.
이거는 대학 교육이 아니라 대중교육이다 이렇게 진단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참 다양한데 아무리 찾아봐도 저도 뚜렷한 해법을 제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점이 답답한 겁니다. 예, 프라임 대학 사업 21개 대학 선정을 계기로 우리 대학 교육의 현실 다시 한번 고민해봤습니다.
네.
권영철 선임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